이 부여사에 대해서 많이 생소하기 때문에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라고 했을 때 그 대일항쟁기 때 독립운동가들은 국통맥이라는 것을 강조를 했습니다. 국통맥이 뭐냐면 국가의 통맥이라는 뜻, 역사의 맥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집에 족보가 있어서 내가 나의 시조가 누구고 내가 어떻게 생겨나는지를 알 수 있는 것처럼 국가도 국통맥이라는 걸 통해서 국가의 역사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1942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이 3.1절 선언문에 나온 내용인데요. 우리 민족은 처음 한국이 창립된 이래라고 했습니다. 우리 민족의 시작을, 우리 국가의 시작을 환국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자, 전문을 보면요. 그 다음에는 환국 이래 단군, 부여, 삼한, 삼국, 고려, 조선 및 대한민국을 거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국통맥입니다. 자, 예를 들면 석주 이상룡 선생의 그 행장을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공은 처음으로 중국 동쪽 여러 나라의 지지와 역사를 널리 고찰하여 바로잡고 만주가 조선의 뿌리가 되는 땅임을 밝혔고 고구려와 발해를 민족의 정통으로 삼았는데 이는 모두 다 국통을 높이고 국민정신을 고양하고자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재 신채호 선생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전열망의 시대적 갈림길에서 한 가닥 아직도 남아있는 국맥이라도 계속 유지하고자 한다면 역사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다. 신채호 선생이 역사 연구를 해서 했던 이유를 가장 중요한 것을 국맥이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 대한민국 임시정부 공보에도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국통을 계승시키는 것으로서 우리의 유일한 천직으로 삼는다. 언제까지? 우리가 국토를 완전히 광복하고 국내에 들어가 정식 정부를 이루는 날까지 이것이 유일한 천직이다. 국통을 계승시키는 것이 유일한 천직이다 라고 해서 굉장히 강조를 했던 것입니다. 이 한국사의 국통맥인데요. 환국배달 조선, 북부여, 그리고 사국시대, 남북국시대를 거쳐 고려 조선, 이 분단시대로 들어서는 이것이 바로 한국사의 국통맥인데 지금 현재 우리의 국통맥은 이렇게 단절이 되어 있습니다. 단군은 신하라고 하고 또 이 단군 뒤를 이어서 이만 정권이 들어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만 정권을 한무제가 이 식민지로 삼아서 한사군을 세웠고 또 이 부여사가 사실은 많이 왜곡이 돼 있습니다. 그다음에 가야사도 지금 뭐 전라도 천년사 문제가 한참 이제 이슈인데요. 이 가야사도 일본서기에 나와 있는 임나사로 바꾸는 이런 잘못된 국통맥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사 교과서에서 부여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고구려 위에 부여가 있죠. 그래서 부여는 낙랑군을 비롯한 여러 나라 중에 하나로만 이렇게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통을 알 수 없게끔 이렇게 나타낸 것입니다. 예를 들면 낙랑국이나 이 위만 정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위만이 준왕을 몰아내고 차지하였다. 이들의 유입으로 고조선 지역의 철기 문화가 더욱 발전하였다. 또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고조선은 더욱 세력을 넓혔다. 쉽게 얘기하면 연나라 사람 위만이 그 번조선이죠, 사실은. 번조선을 차지하고 그 후부터 이 철기 문화가 유입이 돼서 고조선이 굉장히 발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별다른 근거가 없습니다. 실제 뭐 철기 문화가 유입이 됐고 또 이 발전했다라고 하는 어떤 고고 자료가 나온다면 뭐 인정해 줄 수 있는 부분도 있겠는데 전혀 근거가 없는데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낙랑군 같은 경우도 한무제가 삼은 그 식민지 중에 한사군 중에 사실은 유일하게 남아있던 그런 곳인데 이 낙랑군도 지금의 대동강 평양으로 이제 비정을 해놓고는 중국의 문화가 한반도로 들어온 창구 역할을 했다. 또 삼한가야 등과 경제 문화적으로 교류했다라고 하는 별다른 근거가 없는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한무제 한나라가 끝 멸망하고 난 뒤에도 낙랑군이 뭐 200년, 300년, 400년 동안 계속해서 식민지로 남아서 이 우리 지역에, 우리나라의 그런 여러 나라들을 발전시키는데 큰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잘못된 그런 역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고조선 다음 국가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 대부분이 대답을 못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위만조선, 낙랑군으로 이어지는 이런 잘못된 국통맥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마치 낙랑군을 중심으로 해서 이 지배에서 벗어나면서부터 우리 역사가 이 여러 나라 시대로 이렇게 들어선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환단고기에서는 이 북부여가 단군조선의 국통을 계승한 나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여당이었죠. 한국 독립당에서는 이 당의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시, 기자를 뜻합니다. 약 1000년간 우리의 국통을 점유하였던 같이 전하나 이는 역사가의 잘못된 것이다. 우리의 국통은 단군조선에서 부여로 의연히 존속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환단고기뿐만이 아니고 대일항쟁기 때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독립운동가들이 주장했던 것이 바로 단군조선에서 부여로 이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올바른 국통맥이다라는 건데요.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단군조선은 삼왕조로 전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삼왕조라는 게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두 번 천도를 합니다. 제일 먼저의 수도는 송화강 아사달이었습니다. 이때는 삼한이라고 했고요.
이 왕조는 백악산 아사달, 지금의 이제 장춘입니다. 상춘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 장춘으로 이 천도를 한 그 860년간을 제2왕조라고 합니다. 제3왕조는 이제 장단경 아사달이라고 하는 지금의 계원입니다. 계원으로 천도를 하고 188년 동안의 그 역사를 3왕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1왕조, 2왕조, 3왕조는 각각 도읍 천도 그리고 또 단군이 천도를 했죠. 그래서 2왕조 때는 22세 색불루 단군이 천도를 하고 3조선으로 바꾸고, 또 3왕조 때는 44세 구물단군이 천도를 하고 또 이 대부여라고 국호를 바꿨습니다. 단군조선의 시대별 도읍지를 살펴보면 송화강 아사달은 지금의 이제 하얼빈입니다. 그리고 백악산 아사달, 장단경 아사달로 옮기는데 제3왕조 때 국호를 단군 조선에서 대부여로 바꾸게 됩니다. 자, 이것이 표고요. 단군조선 다음에 대부여, 북부여, 고구려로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환단고기 단군세기를 보면 이 구물단군께서 국호를 대부여로 바꾸고 삼한을 삼조선으로 바꾸게 됩니다. 이로부터 삼조선이 비록 대단군을 받들지만 화전의 권한, 그러니까 그 화친을 하고 전쟁을 하는 병권을 뜻합니다. 이 병권은 단군 한 분에게 있지 않았다. 쉽게 얘기하면 병권이 서로 분립이 됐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이 단군조선의 국가경영제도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삼한광경제입니다. 그래서 이 진한에 대단군이 계시고 번한과 마한에 부단군이 계시는 겁니다. 자, 신지비사라고 하는 고조선 때의 역사서를 보면 고려사에 나옵니다. 이 삼경이 서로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삼경이 균형을 이룰 때 나라가 강성해지고 번영할 것이며 70개국이 조항, 조공을 하고 쉽게 얘기하면 굴복, 복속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삼경제도가 무너지게 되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44세 구물단군이 이 대부여로 국호를 바꾸고 이 삼조선 체제로 가면서 병권이 이제 분립이 되면서 이 삼조선으로 분립이 되게 됩니다. 자, 이 삼조선 분립 사건은요, 단재 신채호 선생이 조선상고사에서 고조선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부터 이 단군에 대한 신엄이 무너져서 이제 분열 시대로 들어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왜 대부여로 이름을 바꿨을까요? 그 내용이 규원사화에 나옵니다. 이 규원사화를 보면은 단군 왕검, 초대 단군이시죠. 단군 왕검의 아드님이 네 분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태자 부루였고요. 둘째 부소, 셋째 부우, 그리고 막내 아드님이 부여였습니다. 그래서 이 세 분의 왕자죠. 모두 나라의 서쪽 땅에 봉해졌다 해서 부소는 구려, 부우는 진번, 부여는 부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각자 제후로서 나라를 다스렸던 것이 바로 이 고조선의 거수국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중국은 제후국이란 말을 쓰지만 우리나라는 거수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래서 거수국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대부여는 우리가 알고 있는 북부여, 동부여, 서부여, 그리고 백제 성왕이 남부여라고 국호를 잠깐 바꾸잖아요. 이런 방위명 부여라고 하는데요. 동서남북 부여의 시작이 바로 대부여 시대입니다. 대부여 시대입니다. 자, 이 대부여를 알 수 있는 흔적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삼국유사에 보면은 위서를 인용을 한 대목이 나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위서의 운, 위서에 말하기를 내왕 이천제에, 자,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유단군 왕검이, 단군 왕검이 계셨으니 입도 아사달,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시고 개국하사 호조선, 조선이라 하셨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아사달이라는 말은 중국에서 쓰는 호칭이 아니죠. 그래서 위서라고 하는 중국의 사서에 우리가 썼던 기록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아마도 우리 고조선 시대의 기록이 위서에 인용이 돼서 남아있는 것이다 라고 학자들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이라는 말입니다. 자, 이 말을 보면 단군기원에 대해서는 이 삼국유사 고기에 경인년설이 있고 무진년설이 있습니다. 경인년설은 기원전 2371년인데요. 2000년 후를 따져보면 기원전 371년이 됩니다. 그리고 무진년설로 봤을 때는 기원전 333년이 됩니다. 이때는 언제일까요? 자, 이때의 기록은 단군조선 다음입니다. 그래서 이 대부여 시대 때 기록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서에 기록되어 있는 내왕 이천제라고 하는 기록을 했던 주체는 바로 대부여입니다. 자, 이 과정 속에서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대부여로 국호를 바꿨잖아요. 그러고 나서 번조선에서 먼저 이제 정권이 교체가 됩니다. 번조선의 왕이었던 해인이 연나라에서 보낸 자객에게 시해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가가 권력을 다투고 무술년, 기원전 323년에 읍차였던 기우가 이 병사를 이끌고 번조선 궁에 진입해서 스스로 70세 번조선 왕이 되고 사람을 보내어 대부여의 단군에게 윤허를 청하고 윤허를 하셔서 이제 번조선의 정권이 교체가 이루어집니다. 이때부터 이제 기씨성을 가진 6대의 그 번조선의 왕들이 이게 나오게 됩니다.
자, 진조선도 마찬가지로 이제 혼란을 겪게 되는데요. 47세의 고열과 단군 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왕도가 세미하여 모든 왕, 이제 한이라고 하죠. 칸이라고도 합니다. 왕이 세력을 다투고 있도다. 짐이 덕이 부족하고 나약하여 능히 다스릴 수 없고 너희 오가는 현인을 택하여 단군으로 천거하라 하면서 이제 스스로 물러나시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 자, 이때 이 해모수라는 분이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단군세기를 보면 이보다 먼저 종실이라는 건 이제 왕실이라는 거죠. 대해무수가 은밀히 수요국과 약속을 하고 옛 도읍지 백악산을 습격하여 점거한 뒤에 스스로 천황랑이랑 하였다라고 하는 기록이 나옵니다. 자, 이 내용은 환단고기 단군세기밖에는 이제 기록이 안 돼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옛 도읍지 백악산이라는 게 뭐냐면 당시에 이 대부여의 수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개원이었는데요. 이 그전에 이 단군조선 그 말기에 북부여를 세우는 이제 과정입니다. 근데 대부여가 이 개원이기 때문에 이 장춘 쪽은 북쪽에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해모수가 북부여, 북쪽에 있는 부여다라고 해서 북부여로 이제 국호를 세우게 되는 과정입니다. 자, 이 해모수를 도와줬던 사람이 바로 이 기비라는 사람입니다. 이 기비가 종실 사람 해모수와 함께 몰래 옥새를 바꿔치려는 약속을 하고 힘을 다해 천황이 되는 것을 도와줬다. 해모수로 하여금 능히 대권을 잡을 수 있게 한 사람은 오직 기비 그 사람뿐이었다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유 기비를 올리게 됩니다. 이제 직책을 올려가지고 이 번조선 왕으로 삼아서 상하운장이라고 하는 중국과의 경계를 지키게 합니다. 그래서 이 북부여가 발현된 것이 바로 이때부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기비에 대해서 보통 우리가 알기로는 기씨니까 기자의 후손 아닐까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보시면 자, 아까 말씀드린 70대 기후부터 이제 계속 기씨성을 쓰는데요. 그렇다면 이 기비도 그 후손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자연스럽게 번조선 왕이 될 텐데 왜 갑자기 수유 후였고 또 이 번조선 왕으로 또 올리게 되는가를 이렇게 이상하게 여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의 뜻에 대해서 우리가 보통 기자의 기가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오른쪽에 이제 그림을 보면 이것은 광주 천자문이라고 해서 굉장히 오래된 천자문입니다. 거기에 보면 왕에 대해서 뜻을 기자라고 썼습니다. 기자. 이제 정확한 발음은 귀자인데요. 귀자. 그래서 이 귀라는 말이 우리말에서 왕을 뜻하는 그런 말로 쓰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위당 정인보 선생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기자라는 이름은 왕에 대한 칭호인 우리말의 검한이 줄여지고 변형된 것이다. 예를 들어서 헤브루의 해와 해모수의 해가 다 기의 옛 발음과 다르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라는 말이 우리말에서 해와 비슷하고 또 검한이라고 해서 우리말의 왕을 뜻하는 그런 것과 뭐 다르지 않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기라는 말은 어떤 이름을 나타내는 게 아니고요. 이 통치자의 호칭 중에 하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기비라는 말은 또 다르게 어떻게 쓰냐면 기부라고도 씁니다. 그래서 교과서에서 예전에 부왕, 뭐 준왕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 기비는 기부와 같고 또 부는 설문에 보면은 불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불하면 떠오르는 게 뭐냐면 신채호 선생의 조선상고사입니다. 자, 조선상고사를 보면은 신한이 통치하는 곳은 신조선, 말한이 통치하는 곳은 말조선, 불한이 통치하는 곳이 불조선이다라고 해서 이 불한과 불조선이 이두문인데 한자로 쓰다 보니까 번한과 번조선이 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비라는 말 속에는 우리말 불한과 같은 뜻이 있다라는 겁니다.